한국이 미국에 3,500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어디서 마련해야 할까요? 바로 우리 외환보유액입니다. 문제는 이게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환율과 국가 신뢰까지 흔들 수 있는 뇌관이라는 점입니다. 일본은 미국과 무제한 통화스와프를 체결해 외환 보유 부담이 사실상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사정이 다릅니다. 외환 보유액이 4,100억 달러인데 이 중 3,500억 달러를 투자해 쓰게 되면 단번에 바닥이 날 수 있는 구조죠. 여러분, IMF 때 외환 보유액 충분하다던 정부 발표가 하루아침에 무너진 걸 기억하시나요? 그때처럼 환율이 요동치는 악몽이 다시 올 수도 있습니다. 외환 보유액 구조적 한계. 실제로는 현금이 아니라 국채, 채권 등 자산이 섞여 있어 유동성이 떨어집니다. 투자 지출 압박. 3년 분할 집행한다 해도 연간 약 190억 달러가 빠져나가 외환 보유액 소진 속도가 빠릅니다. 통화스와프 필요성. 달러 부족 사태를 막기 위해 한국은 미국과의 무제한 통화스와프를 원했지만 미국은 부정적인 입장입니다. 트럼프 변수. 트럼프의 아메리카 퍼스트 기조 속에서 한국의 과도한 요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책 모니터링. 한미 통화스와프 관련 협상 발언, 특히 미국 재무부 연준의 코멘트를 주기적으로 체크해야 합니다. 리스크 분산. 개인 투자자라면 환율 급등 가능성을 고려해 달러 자산, 금, 해외 분산 투자 등 위기 헤지 포트폴리오를 검토하는 게 필요합니다. 조기 경고 신호 확인. 외환 보유액 감소 속도, 원달러 환율 급등, 외국인 채권 자금 이탈 같은 지표가 위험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통화 스와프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쉽게 말하면 국가 간의 마이너스 통장을 열어주는 겁니다. 한국이 달러가 급할 때 잠깐 빌려 쓰고 나중에 약속한 환율과 이자대로 갚는 거죠. 단순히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국가 신용을 담보하는 안전망입니다. 문제는 지금 한국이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약속했지만 정작 통화 스와프는 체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일본은 미국과 무제한 스와프를 맺어 마음 놓고 외화를 운용하는데 우리는 같은 안전망이 없는 거죠. 이 차이가 우리 경제 안정성에 큰 불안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통화스와프 구조. 정해진 만기, 정해진 이자율, 정해진 환율로 갚는 구조. 사실상 국가 간 마이너스 통장. 환율 기준 현재 환율 1390원로 5년 뒤에도 같은 조건을 맞춰주는 계약. 심리게임. 미국 입장에서는 5년 뒤 환율이 오를지 내릴지를 계산해 이득 손해 여부를 따집니다. 미국의 망설임. 한국 입장에서는 안정망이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싼 값에 빌려주고 손해볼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투자자 관점. 환율이 불안정할수록 달러 자산, 금, 해외 ETF 등으로 분산해 환위험을 줄이는 전략 필요. 정책 모니터링. 한국은행 기재부의 통화스와프 협상 뉴스와 미국 연준 재무부의 태도를 꾸준히 주시.
위험지표 체크. 원달러 환율 추세, 외국인 자금 유출, CDS프리미엄 국가 신용위험 지수 같은 수치를 참고하면 조기 경고 신호를 읽을 수 있음. 여러분, 통화스와프가 단순히 달러 빌려 쓰는 계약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사실 그 뒤에는 스와프 포인트라고 불리는 수수료가 숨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미국이 한국의 통화스와프를 쉽게 열어주지 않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당장 3,500억 달러라는 안전망이 절실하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금리차와 수수료 부담을 계산하지 않을 수 없죠. 결국 누가 더 이익을 보는가라는 문제로 협상 테이블이 복잡해집니다. 스와프 포인트 수수료 금리 차이에 따라 정해짐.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높으면 한국이 미국의 수수료를 지불. 반대로 한국 금리가 더 높으면 미국이 한국에 지불해야 하는 구조. 변수 금리 차이는 경기 물가 상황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장기 계약일수록 예측이 매우 어려움. 과거 사례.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300억 달러, 2020년 코로나 위기 때 600억 달러 체결. 모두 한시적 위기 상황에서만 가능했음. 현재 상황 한국이 원하는 3,500억 달러 규모는 과거의 10배 이상. 미국이 쉽게 응할 가능성은 낮음. 투자자 관점 원달러 환율이 불안정해질 수 있으므로 환헤지ETF, 달러 예금, 금투자 등 환위험 관리 필요. 정책 관찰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인상 사이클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방향을 반드시 체크. 실질 대응 만약 스와프 체결 지연 시 환율 급등 리스크를 대비해 개인 재테크 포트폴리오에서 외화 자산 비중을 일부 확보하는 전략이 유효. 한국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GDP 대비 엄청난 투자를 했고 부담 수준만 따지면 일본 못지않게 희생한 셈이니까요. 그런데 왜 우리에겐 무제한 스와프가 안 열리는 걸까요? 왜 일본은 되고 한국은 안 될까요? 여기엔 몇 가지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첫째, 발동 조건의 차이입니다. 한국은 위기 상황이 와야만 제한적으로 스와프를 맺을 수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때처럼요. 반면 일본은 평상시에도 무제한 스와프를 유지하죠. 둘째, 화폐의 위상입니다. 일본 엔화는 국제적으로 기축통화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고 위기 때 오히려 달러와 함께 안전자산으로 돈이 몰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화는 아직 그 단계에 이르지 못했고 불안정 자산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셋째, 경제 체력의 차이입니다. 일본은 GDP 규모와 외환 보유액이 크다 보니 미국 입장에서도 장기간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로 보는 겁니다. 한국은 아무리 많은 돈을 투자해도 GDP 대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위험 신호로 받아들여진다는 거죠. 이런 구조적 차이를 고려하면 개인이 준비할 수 있는 방법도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투자자 입장에서는 원화에만 의존하지 말고 달러나 엔화, 금처럼 위기 때 강세를 보이는 자산을 일부 섞어두는 게 안전합니다. 환율 변동성이 커질 때를 대비해 달러 예금이나 달러RP 같은 기초적인 수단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리고 정책적인 측면에서는 한국이 일본처럼 무제한 스와프를 맺는 건 쉽지 않지만 위기 상황마다 단기 스와프를 확보하려는 움직임은 계속될 겁니다. 따라서 한국은행이나 기재부가 내놓는 스와프 협상 관련 뉴스는 환율을 가늠할 중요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흐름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게 필요하죠. 일본은 미국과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체결했는데 왜 한국은 번번이 거절당할까요? 똑같이 미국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는데도 말이죠. 이 차이 속에 한국 경제의 불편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최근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가 추진되면서 외환보유고 부담, 환율 불안, 그리고 통화스와프 필요성이 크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여전히 한국과의 스와프에 부정적입니다. 왜 일본은 되고 한국은 안 되느냐는 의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차이가 몇 가지 있습니다. 첫째, 일본의 아베노믹스 효과입니다. 일본은 돈을 찍어내 엔화 약세를 만들고 그 자금으로 미국 국채를 대거 사들였습니다. 즉 무제한 스와프를 통해 발행된 돈이 미국의 수요와 맞아떨어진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필요한 곳에 쓰이는 돈이었기에 명분이 충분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같은 구조를 만들기 어렵습니다. 원화를 발행해도 미국에 큰 투자를 해줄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고 미국이 원하는 국채 수요도 채워주지 못하기 때문이죠. 둘째, 환율 리스크입니다. 스와프는 미래 환율을 지금 약속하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만약 한국 경제의 부채가 빠르게 늘어나 상환 능력에 대한 의심이 커지면 미국은 원화 가치 폭락 가능성을 우려하게 됩니다. 즉 미국 입장에서는 환율 리스크를 떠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셋째, 금리 차이 문제입니다. 미국 금리가 내려가고 한국 금리가 치솟는 상황이 오면 스와프 비용은 한국이 부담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국의 부채가 늘어날수록 국채 금리는 불안정해지고 미국은 점점 우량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미국이 굳이 손해보면서 스와프를 맺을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개인 투자자 관점에서는 환율 불안을 직접 대비해야 합니다. 원화 자산 비중을 줄이고 달러 예금, 달러RP, 금 혹은 달러 ETF 같은 자산을 일부 보유하는 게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시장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미국과 한국의 금리차, 외환보유액 추이, 그리고 한국의 국가 부채 증가 속도는 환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핵심 지표입니다. 이를 꾸준히 체크하면 스와프 협상 분위기나 환율 흐름을 미리 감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정책적 대응도 지켜봐야 합니다. 무제한 스와프는 어렵더라도 위기 시 단기 스와프는 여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부가 어떤 조건으로 협상을 시도하는지, 특히 외환 건전성 대책과 함께 묶여 나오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미국이 왜 한국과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거절했는지 아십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은 미국에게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언론에서는 연일 통화 스와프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지만 정작 미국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왜 일본은 되고 한국은 안 되는 걸까요? 이 질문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은 자신들에게 불리한 조건에서 절대 스와프를 맺지 않습니다. 환율이 1,700원 같은 위기 상황에서만 들어오려 하는데 그 이유는 나중에 환율이 안정되면 미국이 막대한 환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 금리가 튀어오르는 건 그 나라의 상환 능력에 의심이 간다는 뜻입니다. 빚을 감당 못하는 나라와 무제한 스와프를 맺는 건 미국 입장에서 위험한 선택입니다. 셋째, 결국 한국이 지금 당장 위기가 아니라 앞으로 더 흔들릴 수 있다는 전망이 깔려있다는 점. 그러니 미국은 기다리겠다는 태도를 취하는 겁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환율 리스크에 대비해 달러 자산을 일정 비중 보유하세요. 달러 예금, 달러 ETF 같은 안전판이 필요합니다. 둘째, 금리와 외환보유고 관련 뉴스를 꾸준히 확인하세요. 특히 한국의 부채 증가 속도는 반드시 체크해야 할 지표입니다. 셋째, 단기 스와프나 관세 협상 같은 다른 대안도 동시에 나올 수 있으니 정책 신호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쉽게 말해 미국은 은행, 한국은 대출 신청자입니다. 은행은 신용이 좋은 고객에게는 넉넉히 빌려주지만 신용이 흔들리는 고객에게는 절대 큰 돈을 내주지 않습니다. 지금 한국은 아직 그 신뢰를 충분히 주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환율 1,500원, 1,600원 이야기가 나오는 지금 미국이 곧바로 손을 잡아줄 거라고 기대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한국 경제가 더 흔들릴 때 미국은 자신들의 이익이 되는 시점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개인은 미리 대비해야 합니다. 오늘은 왜 미국이 한국과 무제한 통화스와프에 소극적인지 그 속내를 풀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